안녕하십니까, 코지캠핑카마켓 대표 한상훈입니다. 중고 캠핑카 성지 코지캠핑카마켓에서 고객님들의 중고 차량 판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2200평 규모의 큰 공장에서 지금 중고차가 60대, 70대가 있는데, 이제 팔아야 되실 분들은 중고 캠핑카 전문 업체 코지캠핑카마켓에 위탁 판매, 매입, 그 다음에 대차까지 저희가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즉시 팔아야 되실 분들은 고가로 매입해 드리고 위탁 판매로 원하시는 금액으로 또 판매해 드리면서 전문 시설과 전문 인력이 매일매일 홍보를 해드립니다. 4만 명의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 코지 캠핑카 유튜브, 또 네이버 카페, 또 블로그 등을 통해서 매일매일 홍보해 가지고 빠른 판매를 도와드립니다. 코지 캠핑카에 중고 캠핑카를 팔아야 되실 분들은 맡겨주십시오. 경기도 안성의 코지 캠핑카 마켓입니다. 네, 이번 주에 입고된 풀옵션의 아리아 벨라 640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정말 최고급 FRP 캐빈과 또 도장 가구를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가구 너무나 이쁘고요. 외장 FRP가 광이 반짝반짝 아직 살아있는 차량입니다. 요 아리아 벨라 시리즈가 초창기에 16년도부터 나오면서 FRP가 두 번 바뀌었는데 이게 마지막 버전으로 해서 정말 최고의 FRP 장인이 만들었던 FRP 캐빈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봐왔던 FRP 중에 최고급입니다. 제일 광이 살아있고 두껍고 아주 퀄리티가 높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20년 8월 등록입니다. 20년 8월 등록 5,300만 원이고요. 아리아 벨라 640 37,000km 5인승으로 인증되어 있습니다. 앞에 3분, 뒤에 2분, 뒤보기로 2분. 인산철 800, 태양광 400, 3km 인버터, 봉고3 오토 변속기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이종 보통 면허로 누구나 운전을 가능하시고, 블랙박스, 예, 일반 블랙박스입니다. 한전 충전, 주행 충전 다 돼 있고요. 내비게이션, 룸미러, 상시 후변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무시동 히터가 D5, D2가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바닥 난방, 온수, 온풍, 온수 매트 다 사용 가능하시고, 청수는 150리터, 오수는 80리터, 27인치 스마트 TV 두 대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침실 거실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오디오 되어 있고요. 디지털 도어락, 맥스팬 전자레인지, DC 에어컨, 미래공조 DC 에어컨, 그리고 142리터 냉장고, 어닝, 화장실, 샤워실, SOG 변기, 고정식 변기 돼 있고요. 변환식 소파 테이블로 해서 메인 침대에서 두 분, 변환 침대 두 분, 벙커에서도 넉넉하게 두 분 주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외부 샤워기, 외부 TV, 외부 조리대, 네, 스마트 TV가 침실에는 없고요. 거실에 한 대, 외부 TV 한 대 해가지고 스마트 TV는 두 대입니다. TV는 두 대. 청수 150리터, 오수 80리터, 외부 조리대가 또 상당히 고급져 가지고 외부 조리대 때문에라도 이 차를 선택하셨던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전체 제원은 6.5m, 폭은 2.1m, 높이는 2.8m입니다. 그리고 차량은 등급이 한 등급 위 차량으로 해서 사이드 미러, 접이식 사이드 미러도 되고, 상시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한 대 돼 있고요. 운전석 내비게이션까지 돼 있습니다. 운전 상태 2종 보통 면허로 누구나 운전 가능하시고요. 천장도 엠보싱 다 처리를 해가지고 고급지게 해놨습니다. 천장 엠보싱까지 옵션이 들어갔네요. 이쪽이 이제 기름주유구입니다. 기름주유구, 그리고 삼성 번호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 싱크대가 이렇게 이 차량에 고광택 도장각인데 외부 싱크대, 네, 냉온수 다 사용 가능하시고, 스마트 TV에 또 저 우퍼까지 장착돼 있어요. 아주 깨끗합니다. 아주 깨끗해요. 이 차량은 이 외부 조리대 때문에 이걸 선택을 많이 하셨던 차량입니다. 이렇게 아주 멋진 외부 조리대가 있고요. 조명까지, 우퍼까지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에서도 전기 다 쓰실 수가 있고, 외부 샤워기 여기 조리대에서 요리하셔도 되고, 외부 샤워기로 애기들 발 씻기셔도 되고, 냉온수 다 사용 가능하신 외부 조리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넓은 넓은 수납 공간, 정말 광활한 수납 공간인데 여기에도 220 시거잭 다 사용하실 수 있도록 다 돼 있고요. 여기가 이제 물 점검구, 예, 물 점검구가 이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물 점검구가 있고요. 외부 테일 램프도 보시게 되면 최고급 테일 램프입니다. 정말 멋지죠. 하체 보강도 기본 돼 있어요. 코일 스프링 하체 보강이 돼 있습니다. 이 차량은 자, 물주입구, 외부 시거잭, 외부에서도 220, 12V 다 쓰실 수 있어요. 그리고 SOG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 인입구가, 이 차량은 아리아모빌은 전기선이 닐선을 넣어놨어요. 닐선을 넣어놔 가지고 이렇게 닐로 쭉 길게 빼서 외부 전기 충전하시면 됩니다. 네, 아리아 벨라 640 실내에 들어와 봤습니다. 역시나 정말 고급집니다.
아리아 벨라 640은 고광택 그 도장이 돼 있는데, 뭐 싱크대, 아니, 테이블만 보셔도 반짝반짝이고, 상부장들 도장각으로 저렇게 멋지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가구는 대한민국 캠핑카 중에 최고의 퀄리티를 자랑합니다. 완벽한 시스템이 다 돼 있는데 스마트 TV, 또 블루투스 오디오, 그 다음에 적산기까지 해서 잘 돼 있고, 천장에 햇기창 이렇게 해서 거실이 정말 쾌적하게 잘 돼 있습니다. 저 온수 매트는 침대에서 쓰는 온수 매트입니다. 침대에서 온수 매트 쓰시고 안 쓰실 때는 이렇게 접어 놓으시면 되고, 벙커 침대도 상당히 넓어서 두 분 넉넉하게 주무시고, 테이블 변환해 가지고 여기서도 두 분이 넉넉하게 주무실 수가 있는 공간이 됩니다. 바닥도 보시면 요트 바닥재까지 다 해가지고 나중에 다 업그레이드 하셨어요. 예, 자, 냉장고도 142리터 대형 냉장고, 이렇게 냉장고 지금도 돌고 있네. 태양광하고 인산철이 이제 넉넉하게 돼 있어서 냉장고는 360 켜놓으셔도 되고, 난방은 D2, D5 난방이 돼 있어서 온풍, 바닥 난방, 온수 150m 다 사용 가능하십니다. 에어컨도 미래공조 에어컨 이렇게 인산철로 하루 정도는 시동 안 켜고도 돌리실 수가 있고요. 고출력 알타 작업하시면 인산철 조금 더 추가해 가지고 고출력 알타 작업 하셔가지고 시동 켜시면 에어컨 계속 돌릴 수 있는 그런 차량을 만들어 드립니다. 자, 싱크대도 한번 보실게요. 넓은 싱크볼, 예, 멋진 싱크볼입니다. 깨끗하네요. 아주 널찍합니다. 고급 수전까지 이렇게 돼 있고, 예, 전자레인지 하부에 돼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깨끗하게 쓰실 수가 있고, 화장실 한번 보실게요. 화장실은 이제 고급 세면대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고급 세면대와 고정식 변기, SOG가 기본 장착돼 있었죠. 예, SOG까지 기본 장착돼 있습니다. 자, 침실에 들어와 봤는데요. 침실에 두 분 넉넉하게 주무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삼면이 창이 돼 있어 가지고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 온수 매트도 가능하시고, 온풍까지 침실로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온풍까지 해놨고요. 네, 저쪽에 온풍 구멍 한번 보여줘 보세요. 온풍 따뜻한 바람이 나오고 온수 매트까지 해서 쓰시면 정말 따뜻하게 이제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커튼까지 이렇게 마감이 아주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 가구 상태 너무나 깨끗하고 차량도 지금 상태가 좋습니다. 이 차량 고객님들 보시면 아주 마음에 드실 텐데 빨리 와서 계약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옵션이 너무나 빵빵하고 좋습니다.
지금 코지 캠핑카에는 중고 캠핑카, 중고 카라반, 재고 카라반, 재고 신차를 파격적인 조건에 지금 할인 행사 해드리고 있고, 지금 60대, 70대 가까운 많은 차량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희귀 매물 유럽 A클래스 버스 캠핑카도 준비가 돼 있고, 또 미국식 F150의 트럭 캠퍼 랜스 825까지도 준비되어 있는 정말 솔라티 캠핑카, 또 미국식, 유럽식 카라반, 또 캠핑카들, 다양한 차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들 한번 오시게 되면은 뭐 10대 미만의 이제 그렇게 소형 이제 재고를 갖고 있는 업체들 가시면은 이제 마음에 드는 차를 못 고르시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60대, 70대 다양한 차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오셔서 마음에 드는 차량을 한번 골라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문 시설과 전문 인력, 전문 메카닉들이 부족한 옵션들은 추가 옵션으로 다 장착이 가능합니다. 저희가 제작을 하던 업체였기 때문에 모든 옵션 작업이 다 가능하셔서 따뜻하게 시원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완벽한 차를 만들어 드립니다. 그래서 오신 분들도 뭐 지방에서들도 오셔가지고 한 대씩 구매해 가시고 계시는데, 옵션들 부족한 것들을 추가 옵션으로 하셔가지고 완벽한 차를 만들어서 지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안성에 위치한 코지 캠핑카입니다. 많이들 구경 오십시오. 감사합니다.